교우분들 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. 본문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입니다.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말씀을 하신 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함께 한 산에 오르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한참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옷이 희게 되고 광채가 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를 나누기 시작하셨습니다. 그 대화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곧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고 그곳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이었습니다. 베드로는 영광 가운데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나눈 것이 너무나 기쁘고 좋았습니다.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가 떠나가려고 하자 초막 셋을 짓고 그곳에 조금 더 오래 머물기를 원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영광스러운 그 광경을 물리시고 오직 예수님만 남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을 가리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택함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소리가 그친 후에는 모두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만 제자들의 눈에 보였습니다. 성도님들, 여기서 모세와 엘리야는 율법과 선지서를 말하고 곧 옛 언약을 상징합니다. 이제 옛 언약은 사라지고 예수님에 의해서 모두 완성될 것입니다. 그리고 영광의 예수님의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. 하지만 제자들이 지금 누릴 것은 영광이 아니라 장차올 영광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. 예수님도 곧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입니다. 그리고 그 후에 십자가 후에 영광이 오게 될 것입니다. 마찬가지로 제자들도 영광 가운데 머무르고 오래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. 십자가의 길을 다 걸어간 후에 영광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을 깨닫기를 바랍니다. 우리가 영광에만 머무려 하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십자가의 길, 즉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.
그동안 우리가 크리스찬들이, 교회가 혹시나 영광만을 사모하고 영광에 머무르려고만 하지 않았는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영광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길을, 참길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. 정말 그 길을 따라가는 가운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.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 기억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다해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고, 그 길을 달려간 성도님들에게 부활과 영광의 길이 또한 예비될 것입니다. 오늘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을 예비해 주실 터이지만, 그러나 우리가 지금 이 순간 걸어가야 될 길은 십자가와 주님의 길입니다. 오늘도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의 참 의미를 묵상하며 마음속에 새기게 도와주시고, 예수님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길을 잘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.